어, 됐다. 버그 어떻게 하는 거지? 오케이, 버그. 어떻게 하는 거야? 어! 뭐야! 야, 뭐야, 이거, 오, 미친! 오, 대박인데? 야, 폭탄 맞으면 이렇게 돼요! 야, 그 상자, 지금, 지금 저 폭탄 주세요. 상자 열 수 있, 상자 열 수 있지? 상자 뭐냐? 상자 뭔지라? 아, 채팅도 못 치나봐, 잠깐만. 야, 채팅도 못 치나봐, 대박. 야, 미쳤는데? 오, 이렇게? 와, 대박이다. 나 폭탄 구제 가면 기다려. 야, 이거 폭탄 구역 기다려봐. <laughs> 야, 죽, 죽으면 안 돼? <laughs> 폭탄 구해올게요. 어디? 어, 여기 있네, 그러네. 먹으시고요. 아프리카 티비 관리 내가 안 했어? 뭔 소리야. 어? 아, 이거 아니구나. 아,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진단이 달려있는데! 폭탄 가방염! 아, 저 개빡치네. 아, 집란 달려있는데 폭탄 가방 열었어. 아, 아, 아니, 폭탄 가방! 아, 뭔데, 야. 야, 우리 팀 피 왜 이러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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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이리 와, 이 자식. 상대가 됩니까? 어, 잠깐만, 잠깐, 내가, 야, 내가 help해가지고 죽었어, 잠깐만. 어? 아, 내가 help해가지고 죽었어. help하지, help하면 안 되는데. 폭탄 나이스. 빨리 해보자. 야, 나 해보자. 앙! 아! 어, 어, 됐다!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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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팅은 되고, 그럼 일단은 채팅 되고 가방 열 수 있고. 템, 되나? 어, 템, 어, 저주네. 어, 이렇게 일단은 여러분들 이게 아무, 이게 안 돼요. 아무것도 이렇게. 눌러도. 오, 미쳤네. 야! 아, 팀킬했어. <laughs> 야, 저 좀 구해주세요. 저 법, 어, 버블하고, 버블하고 팡 안 하실 천사구함. 이게 여러분들 절대 못 내려요, 이게. 와, 대박이다. 내릴 수 있는 방법 있나? 잠깐만. 아니, 못 내려, 못 내려. 이게 내가 아무 키 눌러도 이게 이거밖에 안 돼요. 상자랑 이거, V키. 이게 아무 키도 안 눌러져, 여러분들. 야, 나 좀 도와줘! <laughs> 저 좀 도와주세요, 여러분들. 시청자 아무도 없어? 아까 다 시청자였는데? 아, 도와줘! 야, 이렇게, 이렇게, 언제까지 있나 보자. 있나 보자. 아, 개웃기네. 야, 너 언제까지 있냐, 진짜, 근데? 에헤, 에헤. 여러분, 이럴 때 좋아요 한 번씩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폭탄이 여러분 동시에 터질 때 짚라인 타면 이렇게 돼요.
야, 팔 아프겠다. 허, 둘, 허, 둘. 폭탄 못 버림. 어, 안 돼. 버리라고, 이거를? 버려, 뭐였는데? 어? 어, 뭐야? 어! 야, 대박! 야, 이걸 봐봐. 방금 안 했어. 방금 봤지, 얘들아. 어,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 스나 뭔데, 스나 뭔데, 아, 스나. 아, 스나 뭔데, 진짜로 뒤에. 아. 알아서, 알아서. 방금 봤지, 여러분들. 이게 그니까, 폭탄 버리고 이게 샷건 바뀌면 내려줘요. 아, 얘, 이 자식, 이 자식. 어, 제발, 진짜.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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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난쟁이가 자기소개하면, 얘들아, 안녕. 난 쟁이야. 어, 어! 역시 자기소개. 그리고, 나옴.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어, 빨리, 빨리. 달, 그냥, 그냥 달리면 끝? 야, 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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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 어, 진짜네, 뭐야? 어, 진짜네? 오, 뭐야? 야, 뭐야, 이거. 대박이다. 뚫려, 뚫려. 오! 야, 점수! 야, 잠깐만, 큰일 났다. 점수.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그냥 앞뒤로? 어. 알 것 같은데? 이게 지하 가는 버그인데, 약간 삐리 있네, 삐리. 어! 어, 뭐야? 어! 잠깐만. 야, 나 지하 안 갔어, 근데. 야, 지하 안 가? 깨야 된다고? 깨야 돼? 아, 깨야 된대. 알겠다. 나 알겠다. 알겠다. 이 타이밍, 타이밍이. 이게 여러분들, 깨야 된다는데, 오, 그러네. 타이밍 알겠다, 대충. 봐봐. 아, 타이밍 알았는데, 갑자기. 네. <laughs> 갑자기 안 되네. 잠깐만요. 앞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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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뒤로 하다가. 아, 그거 실패. 이게 여러분들, 벽에 깨야 돼요. 밑으로 내려간 게 아니고. 벽에 깨야 된다 하면 벽에. 아, 실패. 아, 벽에 어떻게 껴? 어떻게 껴? 벽에 어떻게 끼는 거야, 이거? 어, 됐다, 됐다, 됐다. 야, 습지대, 습지대, 됐어, 됐어. 오, 오! 야, 오, 가만, 가만히 있어. 이제 오케이요? 오, 야, 오! 오, 뭐야, 이거? 오, 야, 움직여봐. 오, 오, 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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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해볼게, 나 해볼게. 제가 카메라니까. 아, 나는 맨날 떨어져. <laughs> 나는 맨날 떨어져. 아, 여러분, 제, 제가 카메라예요? 어. 하자, 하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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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이 모를만한 거야.
어.
여기 한 개 더 보고 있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버그 맞지? 어. 볼게.
어?
오, 어. 오, 야, 괜찮은데?
괜찮아?
오케이, 오, 괜찮아, 괜찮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그냥 난간에 걸치면서 하는데.
어, 지훈이 할 줄 아나, 지훈이?
할 줄 몰라? 그냥 이거 점프, 그냥 내려오면 돼, 그냥?
난간 조금 봤는데. 아, 이거 난간 타면서.
아무 키도 누르지 마.
아니, 점프만, 점프만.
점프? 알겠어. 아, 이런 식으로, 오! 괜찮네!
나도.
데미지 받, 데미지 받네, 근데? 야, 데미지 받는데?
난 안 받았는데?
잠깐만, 데미지 받는데? 오, 괜찮은데? 오! 수 있고요. 신세계 상품권이라고 많으니까 부모님 드릴 수도 있고, 음, 신세계 상품권이 그 가족 있잖아. 아, 가족이래. 그 이마트 그거. 이마트. 여러분들 버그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아, 그냥 점프하면 돼? 오오오. 아까 꼈던데, 아까? 잠시만요. 잠시만요, 볼게요. 어? 어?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어어어. 낄 뻔했죠, 낄 뻔, 지금. 낄 뻔했죠? 뻔했죠, 지금? 뻔. 어어어어어어어어 오! 야, 그냥 점프하면 돼? 총 맞으면 나가, 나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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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점프, 어, 이거, 어, 반디캠, 아, 반디캠이, 아, 반디캠이구나. 반디캠이네. 일단은, 오케이, 수고했어. 다... 여기서 여러분들 죽지 않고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거 피 무조건 다나, 이거?
아니, 어, 조금 나는데, 형이 잘하면 안 달지.
버블, 버, 버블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안, 이렇게 안 다, 아, 이렇게 안 다네. 오, 이렇게 안 다. 오, 이렇게, 오. 오, 이렇게, 오. 좋네요, 좋네요.
응, 응.
준비, 준비, 준비. 아. 어? 어, 이렇게, 오, 이렇게. 오, 이렇게. 야, 점프 안 돼, 점프 안 돼. 점프 안 되고. 오! 오, 뭐야. 야, 공중 뜰 수 있어? 야, 점프는 안 되고요. 아, 이거, 어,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봐봐. 봐봐. 구르기. 아, 반대로 해야 되구나. 이렇게 한 다음에, 구르기. 구르기. 아! 아, 자, 반, 잠깐만, 다시, 다시. 다시 해볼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봐봐. 다시, 다시. 이렇게 한 다음에, 아, 왜 안 돼? 이렇게 한 다음에, 구르기. 구르기. 아, 이거 바, 바뀌네, 이거. 버블이 알겠습니다. 이건 나도 아는데. 어, 일단 이건 저도 암. 우리 직원분 있어요. 따로 있어. 내 월급 주면서. 야, 월급 주기도 빡빡하다, 진짜. 오케이. 날아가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네, 점프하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야, 이렇게 점프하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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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 그거 뭐야, 뭐야. 어? 각 나왔죠, 이거? 가만히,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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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끝. 끝. 오. 아, 드립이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저 다시, 다시. 어, 괜찮네, 이것도. 이게 점프하면 중간에 낍니다, 여러분들, 중간에.
이렇게, 아, 좀 너무 낮게 했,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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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다시, 한, 한 번만, 한 번만 해보자. 이거 기분이 좋아. 한 번 더. 다시 해볼게요. 팡 하면 어떻게 돼요? 우리 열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열사님 반갑습니다. 다시, 헛. 얼른, 얼른, 얼른. 아, 이거 좀 잘못했는데 또 이거. 아, 어, 아, 아, 어. 어, 강정기. 네. 열사님 어서 오시고 반갑습니다. 아, 네. 다음 분 먹으러.